금발미녀 그냥 사람이에요. <laughs> 외모 좀 다를 뿐이지만 그냥 보통 사람이에요. 그냥 침신들 모습을 보여주고 물건 많이 사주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잘 챙겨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안녕하세요. 벨라루스에서 온 폴리나라고 해요. 네, <laughs> 현재 연애하고 있어요. 한국 사람이랑. <laughs> 남자친구는 그 나쁜 남자 같은 스타일이었어요. <laughs> 여자들 나쁜 남자 같은 스타일 보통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가끔 저 무시하고 <laughs> 이런 스타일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바로 <laughs> 사랑에 빠졌어요. 벨라루스에서 네, 보통 외국 사람들이랑 사귀고 않아요. 외국 사람들이랑 시간 많이 가지도 해보니까 아니에요. 지금 K-pop 팬들 엄청 많아서 그냥 일본, 한국, 중국 문화 사랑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냥 여행으로 온 사람들도 엄청 많아서 사람들 다 오픈 마인드니까 상관없어요. <laughs> 첫 번째는 오픈 마인드를 갖고 문화 차이를 받아들여야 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저는 고기도 안 먹고 술도 안 마시고 그래서 이거는 해외에서 괜찮은 거예요. 진짜 좋은 거예요. <laughs> 건강한 거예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 항상 왜? 왜냐고? <laughs> 이거 이상이에요? <laughs> 어떻게 살아? 어떻게 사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그냥 이해해 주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너무 집착하는 거 좀 안 좋아해요. <laughs> 금발미녀 그냥 사람이에요. <laughs> 외모 좀 다를 뿐이지만 그냥 보통 사람이에요. 그냥 침신들 모습을 보여주고 그냥 세심하게 신경 써주는 거예요. 이거 너무 중요해요. 물건 많이 사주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잘 챙겨주는 거예요. 전화하는 거 안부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말만 하는 거 말고 행동으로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네, 추석 때 한국 여자들 요리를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이런 거 없어요. 네, 그래서 이거 좀 이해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한국 남자들 똑똑하고, 가끔 부끄럽고, 근데 이거 사실 좀 귀여워요. <laughs> 귀여운 포인트예요. <laughs> 나쁜 포인트 아니에요. 그리고 성격이도 사실 되게 세심한 성격이에요. 다 달라요. <laughs> 패션도 잘 하고 있어요. <laughs> 회사원 같은 스타일, 네, 깔끔한 스타일 이런 거 되게 멋있어요.
깔끔한 스타일.
그래요? 지금 이해해요. 몰랐어요. 이런 것도 있어요. 와. 동유럽, 우크라이나도 폴란드도 네, 예쁜 여자 많은 나라예요. <laughs> 그죠? 특히 우크라이나예요. 아, 오케이. 보여주세요.
네.
네. <laughs> 아, 수학 선생님이에요? <laughs> 아, 이뻐요. 머리도 이쁘고 그냥 얼굴이 잘 안 보여서 그냥 야, 이뻐요. 예쁘긴 한데 엄청 예쁜 거 아니에요.
두 번째 사진입니다.
아, 네. 저는 저 다녔던 대학교도 더 예쁜 여자들 많았어요. <laughs>
아, 이분보다
더 예쁜 여자들 많아요. 귀여운 이미지예요. 되게 귀여워요. 여성스럽고 귀엽고 엄청 아름답고 아름다운 거 아니고 귀여워요. <laughs> 네.
신기하네요. 자, 세 번째.
네. <laughs> 그냥 보통 여자예요. 보통 여자들이에요.
진짜요?
네. 네, 예쁘긴 한데 엄청 미인 아니에요. 네. 네, 예쁘긴 한데 네, 이런 여자 많아요.
신기하다.
네. 그냥 보통 여자들이에요. <laughs> 한면 이뻐요? 다들 그냥 보통이에요. 잘 모르겠어요. 많이 많이 못 봤어요. 보통 남자들이에요. 네.
이거 축제 같은 거예요? 그죠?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인스타 봤어요. <laughs> 아, 네, 예뻐요.
이 정도면 진짜 예쁜 거예요?
너 눈이 예쁘고 머리 색깔도 예쁘고 이거 원래 그 이쁜 벨라루스 여자 같은 스타일이에요. 말하기예요. 그 브라운 같은 색깔도 자주 있어요. 네. 네, 이런 색깔, 네, 자주 있어요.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키가 큰 여자이고 파란 눈이고 금발 머리고, 네, 코가 그냥 축 보도인 거? 입술은 너무 큰 입술 말고 그냥 자연스러운 입술. 이런 여자 스탠더드? <laughs> 그래서 마지막 여자분 예뻐요. <laughs> 잘생겼어요.
네.
수학 선생님도 네, 미의 기준, 벨라루스 미의 기준 비슷해요? 그 얼굴 B라인 중요하죠. B라인이고 얼굴 작고 <laughs> 그 눈이 크고 <laughs> 되게, 그리고 그 double eyelid 쌍꺼풀이에요. 쌍꺼풀 있는 사람들. 그 높은 코, 큰 입술. <laughs> 네, 이런 스타일이에요. 그죠?
근데 이쁜 거 이뻐요. 네. 근데 에, 너무 이쁘지 이렇게 이쁘지 않아요?
네, 이렇게 예쁘지 않아요.
키예프라는 대학이 있는데 거기에 그냥 연구원이래요. 연구원이 이렇게 나와서 브리핑을 하는 건데 예뻐서 논란이 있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떤 바의 카운터를 보는 알바라고 하더라고요, 이분도.
음, 네, 이런 여자도 약간 그냥 일반 사람이에요.
네, <laughs> 네, 맞아요.
미인은 그냥 일반 사람이에요.
네, 네, 네.
<laughs> 그러면 너무 이쁜 거 아니야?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약간 스탠더드 때문에요. 약간 우리 뷰티 스탠더드 좀 달라요.
사람들 외모 비슷해요. 우리 원래 다 같은 나라에 살았어요.
정말요?
네, Soviet Union. 그래서 얼굴 비슷해요. 뷰티 스탠더드도 비슷해요. 네, 비슷한데 벨라루스 좀 더 예뻐요. <laughs> 조금 더. <laughs> 우리 여자들 최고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우리나라 사람들 예쁜 여자 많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사람들 저마다 매력이 있고 있는 그들의 모습이 예쁜 거라서 생각해요. 자신감을 갖고, 네, 긍정적인 태도를 보일 때가 너무 예쁜 순간이 아닐까요? 솔직히 한국 여자들도 엄청 예뻐요. 너무 예쁜 여자들 많이 봤어요. 길거리에서도.
많이 봤는데 여자들 다 예뻐요. <laughs> 박신혜. 네, 박신혜 되게 청순한 이미지 있으니까 너무 여성스럽고 청순하고 네, 예뻐요. 네, 그 성격이 외모보다 더 중요하죠. <laughs> 그래서 오늘 벨라루스의 미녀에 대해서 말해봤는데 동영상 재미있으면 좋아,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